질의응답 시간을 먼저 갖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강남스타일이 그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 그 세계 시장에서 성공하게 된 이유가 뭔지.
너무 심각하지 않아서 오히려 굉장히 신선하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좀 쑥스럽지만 개인적으로는 웃겨서 잘 된 게 아닌가. 이제 뭐 이 노래에 대한 부담감 혹은 후속곡 여러 가지를 제가 얼버무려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런 걱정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이 노래 하나 반짝하고 마는 거 아니냐. 근데 이 노래 하나 반짝하고 말아도 영광인 것 같아요. 사람이니까 지금 욕심은 있죠. 아, 빌보드 1위 하고 싶다. 그리고 반짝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사람이니까 있지만 그건 뭐 우리 누구에게나 있는 것 같고, 다음 스텝, 다음 꿈이 뭐냐. 그냥 말 춤추는 한국에서 온 이상한 애 말고, 아, 한국 가수들이 콘서트를 진짜 잘하는구나. 잘 노는구나. 무대에서. 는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좋은 일로 한국 사람의 위상을 높이는데 일조하고 싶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